자, 다음은 교육 안내문을 이해하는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시간 및 장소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문제를 보기 전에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 한국어 수업은 어디에서 합니까? 자, 장소를 찾는 문제죠. 자, 어디에서 장소예요. 그래서 우리가 장소를 보면 외국인 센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한국어 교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국어 수업은 어디에서? 외국인 센터에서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를 찾을 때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우선 교육 안내문에서 장소 그리고 시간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특정 질문일 경우, 어디에서와 같은 특정 질문일 경우 우리가 시간이나 장소 중에서 해당하는 것을 찾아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상에 대한 질문일 경우 가장 먼저 대상을 확인해야겠죠. 한국 사람 대상인지 아니면 방글라데시 사람 대상인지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한 후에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 연습해 볼까요? 다음을 보고 질문의 답을 고르십시오. 자, 태국 사람들은 교육을 받기 위해 언제, 어디로 가야 합니까? 자, 특정 대상이에요. 태국 사람들. 그렇죠. 그래서 대상, 태국 사람 어디에 있어요? 네, 여기에 있죠. 그래서 몽골, 베트남, 태국, 방글라데시. 태국 사람들은 교육을 받기 위해 언제, 일시, 어디로 가야 합니까? 그래서 여기를 보면 7월 7일 10시 수원 민방위 교육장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몇 번입니까? 네, 이렇게 되게 4번이겠죠. 7월 7일 오전 10시 수원시 민방위 교육장에서 태국 사람을 대상으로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두 번째 유형 안내문 내용을 이해하는 문제입니다. 다음을 보고 잘못 설명한 것을 고르십시오. 자, 틀린 것을 고릅니다. 컴퓨터 무료 교육. 1번, 2번, 3번, 4번. 먼저 이거 하나하나의 내용을 보고 위의 내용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평일 퇴근 후에 교육을 합니다. 자, 언제 교육을 합니까? 평일에 합니까?
아니에요. 교육 일정이라고 되어 있죠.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합니다. 주말에. 그래서 평일이 아니라 주말 오후 2시부터 3시 50분까지 약 2시간 정도 교육을 합니다. 1번 틀렸어요. 컴퓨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네, 컴퓨터 무료 교육이에요. 그래서 컴퓨터를 무료로 배울 수 있습니다. 3번, 3층 303호에서 교육을 신청합니다. 신청해요? 네, 맞습니다. 신청 장소 맞습니다. 4번, 교육은 2월 3일에 시작합니다. 시간 나와 있어요? 2008년 2월 3일부터 2008년 6월 30일까지 시작합니다. 맞죠? 그래서 잘못 설명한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먼저 선택지 1, 2, 3, 4를 하나씩 보면서 안내문에서 해당되는 것을 찾아서 확인합니다. 그리고 일정, 신청, 문의와 같은 단어들을 우리가 잘 확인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연습 한번 해볼게요. 다음을 보고 잘못 설명한 것을 고르십시오. 직원 안전교육. 자, 1번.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입니다. 누가 교육을 받습니까? 직원입니다. 그래서 맞죠. 안전에 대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의 주제가 있습니까? 교육의 주제는 안전교육입니다. 맞죠? 3번. 토요일 8시간 동안 교육합니다. 자, 언제예요? 언제? 언제 해요? 3월 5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2시까지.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2시간 동안인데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는 8시간 동안 되어 있죠. 그래서 틀렸어요. 4번. 복지관 205호에서 교육을 합니다. 네, 장소예요. 어디에서? 복지관 205호 장소. 그래서 틀린 것은 3번입니다. 8시간 동안이 아니라 2시간 동안 교육을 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죠.